자, 횡보여도 파동이 좀 큼직했으면 좋겠어. 그런데 저는 저 파동이 점점 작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고점 저점이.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점점 힘들어지는 이유가 이건데, 파동 웨이브의 사이즈가 크냐 작냐거든. 그러니까 웨이브 사이즈가 크면은 이걸 변동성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변동성이 크다, 그 다음 변동성이 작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네.
여전히 변동성이 큰 종목
이버영 두산 로보틱스 어제 적어도 45층까지는 오르겠다라고 생각해서 42층에서 사서 오늘 아침에 장이 갑자기 빠질 때 무서워서 43층에 전량 매도해서 얼마 먹지 못했어요. 또 껄껄껄껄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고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마침 이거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거에 빗대서 말씀드려 볼게요. 변동성이 큰 종목이 있고 변동성이 작은 종목이 있고 변동성이 큰 섹터가 있고 변동성이 작은 섹터가 있어요. 지금 두산 로보틱스 신규 상장이니까 당연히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어. 오늘 아침에 우리나라 장 시작! 아! 이랬지. <laughs> 오늘 제가 다른 거보다 요거 쫄렸다는 거 아니야? 코스닥 보자. 이랬어요. 장초에. 지금 어찌 보면 반대매매도 반대매매고 장이 미친 장이거든? 우리나라가 원래 미쳤긴 했고 코스닥이 원래 미친놈들이긴 한데 이렇게 밀려서 쫄려서 얼마 못 먹고 나왔다. 잘못된 거냐 고치고 싶다. 그게 아니지. 왜냐면 오늘 아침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애플 실적 안 나오면서 나스닥 선물 내려 꽂아가지고 올라오지도 못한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뭐 계속 지금 환율은 위에 떠있지, 애나 널뛰기 하지, 채권금리 바닥 찍고 돌리긴 했는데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 나오지. 아니 이건 대응 잘한 거예요. 왜냐면 변동성이 커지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마이너스 20% 30% 한 번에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결국 대응의 영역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빠졌어. 밑에서 내가 손절했습니다. 근데 올라왔네요. 그래서 제가 손실을 입었습니다. 왜 못 참았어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고는 빠졌는데 잠깐 못 보고 있었는데 올라와가지고 운 좋게 먹었습니다. 야, 운이 좋으셨네요. 여기까지 와서 내가 플러스 15%가 났는데 욕심내다가 다시 빠져가지고 2% 먹고 끝났습니다. 왜 위에서 안 파셨어요? 대응의 영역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뭔 소리예요? 지나간 시간에 대한 후회입니다. 후회해서 뭐해? 먹었으면 됐지. 그지 않아요? 일단 첫째로 신규 상장주를 건드렸어요. 변동성 투자를 한 거 아니야. 변동성 투자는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변동성 투자를 여기서 대박을 노린다? 여기에다가 큰 돈을 태운다? 무조건 고쳐야 돼. 이거는. 변동성 투자는 빠른 대신에 뭐예요? 대박이 아니야. 계속 말씀드리잖아. 짧게 여러 번. 큰 돈 아니야. 작은 돈 여러 번. 대박과 큰 돈은, 대박은 어려울 수 있지. 대신에 돈의 액수가 크기 때문에 한 번에 크게 먹는 게 뭐예요? 변동성 작은 종목. 아니 두산 로보틱스에 뭐 1억을 박았어, 5억을 박았어. 박아봤자 100만원, 박아봤자 500만원 원이잖아. 그러면 그거 5만원, 10만원 주면 thank you 하는 거예요. 거기서 왜 500만원, 2천만원 만들라 그래. 40만원 들어갔어. 40만원 가지고 2만원, 3만원 치킨값 벌면 된 거지. 뭘 거기서 욕심을 내. 더 먹을 걸. 그럼 뭐란 줄 알아요? 샀는데 빠질 것 같아서 올라오자마자 익절했습니다. 더 올라갔으면 왜 안 샀어요? 라는 얘기 하는 거야. 정말 확실한 데는 큰 돈을 태우면 됩니다. 확실한 데는. 제가 지금 큰 돈 태우고 있는 데가 SKT, SK하이닉스, 그 다음에는 TSMC, 그 다음에는 미국 채권, 디즈니, 크래프톤, 자이SND. <laughs> 세미콘 아프리카도 얼마 안 돼요. 테이팩스 얼마 안 돼. 지금 이 보시면은 투자하실 때 제발 그 영풍제지 이런 데는 50만원 100만원 가지고 단타 치는 데야. 10만원 가지고 단타 치는 동네라고. 그럼 하이닉스가 됐든 아니면은 저 뭐 엔비디아가 됐든 아니면 애플이 됐든 이런 데는 뭐 억 단위로 때려박아 되는 건 되는 데인데 이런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앞으로 변동성이 더 줄어들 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뭐 우리나라 2차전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로봇이라든지 AI 조그마한 중소형주라든지 그런 애들은 몰라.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모르고 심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이게 시총도 작고 혹은 사이즈가 작은 기업들은 돈으로 눌러놔도 누를 수 있는데 한대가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누르는 게. 그 대주주가 또 어떤 또 딴 맘을 먹을지도 모르니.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들은 여전히 변동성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테마주들은. 변동성이 높은 섹터는 계속 변동성을 가져갑니다. 공매도고 나발이고 그냥 매수로 찍어 올리고 이러면은 2차전지 같은 애들 계속 흔들릴 거야. 근데 전체적인 시장 기준으로는 딱 비트코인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 지금 누가 봐도 알잖아. 안 움직여. 지금 비트코인 봐봐라. 지금 코인 시장 보시면은 차트를 길게 한번 보자. 요거 누가 봐도 코인 시장 이런 구간에서 보시면은 움직이냐 이거? 많이 안 움직이지. 지금 보시면은 코인 시장 요럴 때 봐봐. 이거 움직이는 거야 이거? 없어. 왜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질까? 위아래로 매수 매도 알고리즘이 겁나게 깔려있는 거예요. 오르면 계속 팔고 떨어지면 계속 사. 자동적으로 알고리즘이 계속 돌려 이게. 그러다가 이벤트 발생하면은 한번 변동성 생겼다가 또 그 자리에서 계속 돌려 애들이. 참여자가 없는 건 아니냐 그러는데 거래량이 줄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롱숏이라는 이 군데 이 롱숏의 비율이 일정한 거예요. 참여자가 많든 적든 간에 비트코인 투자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우리나라 에코프로 투자하는 투자자가 많을까? 비트코인 투자자가 많지. 에코프로가 그렇게 날아가는데 비트코인 안 움직인다니까. 왜? 알고리즘으로 빡빡하게 잡혀있으니까. 지수 알고리즘 매매랑 비슷하냐? 비슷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 봐봐, 지금 차트 봐봐. 얼마나 재미없냐 이거. 얼마나 재미없어. 진짜 이 수급을 다 잡아먹을 만큼 큰 손이 한번 던지고 큰 손이 한번 매수 때리면 올랐다 내렸다 해요. 또 누워. 뭔 소리냐? 나스닥을 기준으로 보든 빅테크를 기준으로 보든 엔비디아나 테슬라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어. 근데 테슬라도 점점 변동성 줄어드는 거 눈에 보이죠? 테슬라도 어찌 보면 점점 이게 파동이 줄어들어. 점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결국에는 이 0.5% 먹으려고 모여있는 이 공식들이, 로직들이 너무 힘이 세. 그냥 개인들이 매수해서 그냥 순수한 매수로도 못 들어올릴 만큼 벽이 너무 세게 쳐지는 거예요. 알고리즘 매매는 누가 하냐? 알고리즘을 분석하는 사람들, 아니면 기관들, 그리고 hedging 투자하는 사람들 다 하죠. 지금 보시면 오늘 미국의 고용보고서 나오자마자 일제히 선물, 지수, 외환, 금, 은, 석유 다 똑같은 방향이야. 보이죠 이거? 4대 지수 다 올랐어요. 지금 국제유가 그대로 올랐다가 좀 떨어지지. 금 올랐지, 은 올랐지, 외환도 올랐지. 요것들이 지금 채권은 떨어졌어요. 빅스 떨어졌어요. 파운드 올랐지, 엔화 올랐지, 다 올랐어. 한 방향이야 다. 뭐 알고리즘을 걸려있고, 지금 실제로 우리나라도 어떤 얘기가 나오냐 그러면은 KRX가 서버예요.
여기가 중앙이지. 여기가 메인이야, 메인. 그리고는 여기서 내가 NTS나 HTS로 매수 매도 시그널을 보낸다. 실제로 돈 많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해봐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내가 살 때 한번 느껴보세요. 저도 많이는 아니고 자주는 아닌데 가끔씩 느끼는데 더 큰 돈 굴리시는 분들은 느낀다 그러거든. 억 단위 이상을 한 번에 그냥 호가창에다가 시장가 매수 말고 호가창에다가 걸어놓고 매수 때리거든. 금액 넣어서 매수 때리거든. 그러면 이만큼 체결이 안 돼. 근데 1억 정도는 체결이 대부분 됩니다. 근데 제가 다른 그 여의도 형님들이나 기관에 계신 형님들이나 아니면 실제로 고객돈 운영하시는 형님들한테 막 들어보면 한 30억만 때리잖아. 한 10억밖에 체결이 안 돼. 20억은 분명히 호가가 있잖아. 호가가 30억치가 쌓여 있어서 호가를 때렸는데 30억 매수를 때렸는데 나한테 들어온 건 10억이야. 그리고 중간에는 이 중간에서 알고리즘 분석하는 애들 중간중간에서 매매하는 애들 있거든. 선수 애들. 얘들이 20억을 잡아먹는 거야. 어? 누가 사네? 실제로. 요거 여의도에 계신 분들, 기관에 계신 분들 아니면 큰돈 고객돈 굴리는 분들은 실제 이 얘기 진짜 많이 해요. 요새 하이제킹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찌 보면은 변동성은 점점 줄어들 거예요. 변동성은. 투자판이 점점 안정적이고 재미없는 애들이랑 극단적으로 널뛰게 한 애들로 나눠질 거야. 이 동네도 양극화요. 이 동네도. 알고리즘 매매 저는 여러 가지 이렇게 뭐 try하고 주변에 하는 친구들이랑도 얘기해봤는데 나랑은 안 맞아. 잘 모르기 때문에. 모르니까 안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수단에서는 점점 변동성이 줄어들 거예요. 지수는. 지수 매매는 점점 재미없을 겁니다. 지금도 나스닥 S&P 500 보시면은 아침 태피절 때마다 말씀드리잖아. 오늘 이 차트 보고 매매했습니다. 오늘 이 차트 보고 매매했습니다. 이 차트 너무 무조건 매도야. 그 차트가 애플 차트가 될 수도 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채권 차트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나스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S&P 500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아니면 어떤 날에는 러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엔화 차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저쨌든 가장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가장 매매를 많이 하는 그 고빈도 매매가 발생하는 거기에서 일정 수준 넘어가면은 계속 매도 때리고 일정 수준 밑으로 떨어지면 계속 매수를 때려. 그럼 이 벽을 못 뚫는 거야, 시장이. 그러니 계속해서 지수가 갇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내가 투자하는 종목이나 내가 투자하는 아이디어가 어떤 방식의 매매랑 유사한지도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빅테크 투자 이쪽을 보셔야 됩니다.
여는 대괄호.
그럼 관찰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배우는 과정이고 저도 관찰하는 과정인데 요새 점점 재미가 없어. 고금리니까 저성장이니까 맞아. 워낙 정보가 빠르게 도니까 맞아. 근데 야, 워렌 버핏이 되게 유명한 말 하나 했죠. 나는 1930년대에 태어나서 돈을 많이 벌었다. 1980년에 태어나서 지금 투자하는 지금 우리 그 신빙들, 우리 신병들, 본인이 신병일 때는 아, 정보만 알면 사람만 많이 만나고 부지런만 하면 돈 벌 수 있었다 이거야. 근데 지금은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나처럼 부자 못 된다 그랬어요. 근데 맞지. 워렌 버핏이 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 본인은 연평균 해가지고 꾸준히 20%에서 30%의 돈을 매년 매년 벌었다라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하면은 벌기 어렵다라는 거거든. 그 정보도 AI가 해결해준다고 하죠. AI가 해결해주니까 다들 AI에 뭐 구독료 9,900원 내면은 정보가 들어올 거야. 야, 그러면은 이게 진짜 돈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단타 쳐가지고 3배 벌었다가 잘못 쳐물려가지고 3분의 1 토막 나고 부자 되기 어렵다라는 거거든. 그러니 지금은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더 FM 정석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더 확실한 거 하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모두가 한다 그러면은 모두의 평균값보다는 잘 벌어야지. <laughs> 그러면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대충 뭐 아실 거예요. 그냥 조용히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결국 나중에 승자는 그거거든. 아주 빠릿빠릿하게 잘해도 되는 거고 아주 그 사고뭉치가 돼도 돼. 근데 빠릿빠릿해도 좀 피곤하고 사고뭉치가 돼도 좀 결과가 안 좋잖아. 조용하게 지나가는 게 결과적으로는 위너 아닌가? 그죠? 조용하게 지나가는 게. 자, 요런 점에서 어찌 보면은 시장의 변동성 투자라는 것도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변동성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